능률 양 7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교의 드라마 동아리죠. 저희 뭐 드라마 클럽이, 드라마 동아리가 preparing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셰익스피어의 희극인 바로 The Merchant of the Venice, 베니스의 상인이죠. Merchant 하면은 베니스, 아, 상인이죠. 베니스의 상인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뭐 할 수 있도록, 자, 이렇게 되겠네요. 우리 so that이 붙어서 나오면은 그 뒤에 나오는 주어 동사. 그래서 뒤에 주어가 동사 하도록 어떤 목적이나 의지를 가지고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공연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겠네요. Perform 하면은 공연하다도 있고 수행하다도 있고 뭐 뜻이 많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의 어디에서요? 8월에 있는 학교 페스티벌에서요. 학교 페스티벌에서 그 희극이죠. 셰익스피어의 희극, 베니스의 상인, 이거를 공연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I have the best role. 내가 제일 좋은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은 포샤라는 애인데요. 포샤는 자, one of the 복수명사 나왔네요. 자, 가장 우리 이렇게 최상급이 나올 때, 최상급이 나와서 명사를 꾸며줄 때는 지금 가장 중요한 여성 캐릭터죠. 자, 이렇게 가장 중요한이라는 최상급이 나와서 명사 꾸밀 때는 앞에 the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자, one of 복수명사 여기 s 나왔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여성 캐릭터 중 한 명입니다. 어디에서요? 이 셰익스피어의 희극에서요. 자, 그랬을 때 she isn't just, 우리 not just라고 하면요. not just는 뭐뭐뿐만 아니다죠. 뿐만 아니다. 얘가 not only랑 비슷하죠. 그러니까 얘가 그냥 어느 궁전에 살고 있는 단순한 공주일 뿐만이 아니다. 이런 겁니다. 자, 그래서 얘가 궁전이죠. 자, 그녀는 어떻게 되냐요? 그녀는 run off. 우리 run off to 하면은 어디로 벗어나다, 도망가다 이거죠. 자, 그래서 그녀는 자, 이렇게 병렬이 나왔네요. 이렇게 여러 가지로 병렬이 나왔습니다. 지금 그녀가 일단은 베니스로 도망을 가고요. 그리고 pretend to 하면은 뭐뭐 하는 척하다죠. 그래서 변호사인 척하고 그 다음에 자, 누구의 그녀의 그 남편의 친구인 안토니오의 인생을 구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무엇 함으로써요? by ing 나오면요. 뭐뭐 함으로써죠.
자, 그랬을 때 arguing his case at a trial. trial 하면 재판이죠. 재판에서 자, 케이스라고 하면은 변론입니다. 변론. 그의 변론을 주장을 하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 다시 한 번만 보면요. 그녀는 자, 베니스로 도망쳤고 변호사인 척을 하고 그 다음에 그녀의 남편의 친구인 안토니오의 삶을 구합니다. 근데 어떻게 함으로써요? 주장함으로써요. 재판에서 그의 변론을요. 이제 그러고서 어쨌거나 자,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이 나왔네요. 그러면은 우리 더 뭐 할수록 더 뭐 할수록 뭐 하다 이거죠. 그래서 더 많이 내가 연습할수록 그 극을 더 가까이 이렇게 되겠네요. 더 가까이 내가 자, seem to follow her path. 자, seem to 동사 나왔습니다. seem to 동사. 우리 seem to 동사라고 하면은 뭐뭐 해 보이다죠. 내가 베니스에서 그녀의 길을 더 가까이에서 따라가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더 가까이 내가 그녀의 길을 베니스에서 따라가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더 비교급을 보는 순간 여러분들은 바로 더 비교급을 찾아야 더 뭐 할수록 더 뭐하다 이렇게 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this year, 올해 우리 부모님이 자, celebrate 하면 축하하다죠. 자, 그들의 20번째 자, 결혼 기념일이네요. wedding anniversary 기념일이죠. 기념일을 축하를 합니다. 그래서 자, 이게 지금 are celebrating 하면은 뭐 축하하고 있습니다 보다는 미래로 뭐뭐 할 것이다가 더 낫겠네요. 우리 be 플러스 ing가 뭐뭐 하고 있다라는 진행도 되지만 미래에 뭐뭐 할 것이다라는 뜻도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자, why 주어 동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왜 주어가 동사하는지, 근데 이제 이걸 돌려서 관계사로도 해석할 수 있는데 자, why 주어 동사 하면은 물론 왜 주어가 동사하는지라는 의문사절도 될 수 있지만 관계사로는 주어가 동사하는 이유 이렇게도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자, 근데 여기에 have been ing 나왔죠? 우리 have been ing 한번 천천히 뜯어보면은 여기에 have been 같은 경우에는 현재 완료죠. 현재 완료는 뭐뭐 해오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또 뜯어보니까 be 플러스 ing인데 be 플러스 ing는 진행이죠. 뭐뭐 하고 있다.
그럼 이걸 더하면 어떻게 되나요? 해 오고 있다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현재 완료의 진행을 더해서 현재 완료 진행인데 어쨌거나 have been ing 하면 뭐뭐 해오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자, 그게 바로 우리가 자, take a trip 하면은 여행을 가다죠. 근데 특별한 가족 여행을 간다. 가기로 준비를 계획을 하고 있는 이유다. 이렇게 되겠죠. 자, take a special family trip 하면은 특별한 가족 여행을 가다인데 take a trip 하면 이게 여행 가는 거죠. 근데 이게 우리가 그렇게 갈 준비를 하고 있는 이유다. 몇 년 동안 그걸 계획했던 이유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마침내 자, 이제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with the summer vacation about to start. 자, 요렇게 나와 있고요. 이거 with 목적어 분사구문인데 자, 우리 with 다음에 목적어 나오고서 ing 나올 수도 있고요. pp 나올 수도 있고요. 형용사 나올 수도 있고 전치사 나올 수도 있는데 여기선 전치사가 지금 나온 겁니다. 우리 about to 하면은 about to 동사 하면은 막 뭐뭐 하려 하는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I'm about to leave 하면은 난 이제 막 떠나려고 한다 이 얘기죠. 그래서 이게 지금 목적어에 전치사가 나오면은 뭐뭐가 전치사 한 채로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 얘가 요거 한 채로. 그러니까 해석을 어떻게 해야 돼요? 여름방학이 이제 막 시작하려고 하는 채로 이렇게 가셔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름방학이 이제 막 시작하려고 하는 채로 우리가 논의했습니다. 여행 목적지를요. 그리고 자연히 The first thing I suggested, 내가 처음으로 제안했었던 것이죠. 여기엔 지금 that이 생략되어 있네요. 그래서 내가 처음으로 제안했었던 것은 바로 베니스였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my younger sister and my parents, 우리 여동생과 우리 부모님이 were excited, 신났습니다. 무엇에 대해서 신났냐면요. 자, seeing the canals and gondolas. Canal과 우리 canal이라고 하면 운하죠. 운하와 곤돌라를 보는 것이 되겠습니다. 운하와 곤돌라를 보는 것에 대해서 신이 났답니다. 그래서 그들이 agreed, 동의를 했습니다. Right away 하면 즉시죠. 곧바로 동의를 했습니다. I can't believe it. 내가 믿을 수가 없어요. We're going to see. 우리는 자, be going to는 뭐뭐 할 것이다죠. 우리가 진짜 베니스를 볼 거야. 그랬을 때 자, it'll be like. 자, 이것은 그것은 자, theater. 극장 같을 겁니다. 자, 극장 같을 거예요. 그런데 어떤 극장이냐? 바로 come to life. 우리 come to life라고 하면은 자, 이렇게 살아 그 뭐냐? 살아 숨쉬게 된, 살아 숨쉬게 된 뭐 이런 뜻이 있어요. 형용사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뭐 살아 움직이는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이제 이런 게 많이 나오죠. 그 기사 제목에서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밀랍 인형, 밀랍 인형 같은 거 이제 있으면은 살아 움직이는 밀랍 인형 뭐 쇼 이런 거 할 때 뭐 이제 뭐 쇼, 뭐 the show with 뭐 dolls 그런데 come to life 이렇게 뒤에서 꾸며줍니다. 그러면은 자, 이렇게 살아 움직이는 인형들이 있는 그런 쇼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떤 명사를 뒤에서 come to life가 많이 꾸밉니다. 자, 그래서 이건 실생활에서 되게 많이 쓰이는 그런 영어 표현이기 때문에 살아 움직이는 얘 자체가 이제 뭐 어떤 PP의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죠. 근데 이건 그냥 하나의 표현으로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신문 기사에서 정말 많이 나와요. Come to life 하면은 살아 움직이는 극장 같을 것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